2025년 9월 26일 발매 예정인 1판 메가 확장팩 인페르노X의 수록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트레이너 빛나의 카드가 공개되어 고레어 카드로 수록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앞서 공개되었던 카드와 이번에 공개된 카드 중 고레어 카드, 더블 레어 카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어떤 포켓몬과 트레이너의 고레어 카드가 등장할지 궁금하네요. 세 번째로 공개된 트레이너 카드, 빛나입니다. 카드의 효과는 자신의 덱에서 기본 포켓몬, 1 진화 포켓몬, 2 진화 포켓몬을 한 장씩 골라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에 넣은 후 덱을 섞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인페르노X에 등장하는 트레이너는 블레리, 빛나, 불놀이꾼 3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블레리와 빛나의 카드가 SAR rare로 등장할 것 같네요. 다음은 공개된 더블 레어 카드입니다. 인페르노X의 발매 소식과 함께 공개되었던 메가 리자몽 X, EX 카드, 춤추새 EX 카드, 메가 샤크니아 EX 카드입니다. 메가 헤라크로스 EX 카드입니다. 메가 헤라크로스의 모티브는 장수풍뎅이입니다. 두 개의 뿔에 물건을 끼우면 30톤에 가까운 무게를 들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메가 헤라크로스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에게 100 데미지를 주고 이전 상대의 턴에 이 포켓몬이 받은 기술의 데미지만큼 데미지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가 헤라크로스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에게 170 데미지를 주고 상대의 덱을 위에서 두 장 trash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토무 EX 카드입니다. 로토무는 물건 안에 유령이 들어간 포켓몬이라는 재미있는 설정이 있습니다. 로토무의 특성은 이 포켓몬이 있는 한 자신의 로토무라 이름 붙은 포켓몬들은 포켓몬의 도구를 두 장까지 붙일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 이 특성이 없어졌을 때 많이 붙어있는 포켓몬 도구를 trash합니다. 로토무의 기술은 상대에게 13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전부 trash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우마직 EX 카드입니다. 무우마직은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으로 사람들에게 주문을 외워 저주를 걸기도 하지만 사랑의 소원을 들어주는 경우도 있는 변덕스러운 포켓몬입니다. 무우마직의 특성은 이 포켓몬이 배틀필드에 있는 한 상대의 턴에 상대의 배틀 포켓몬이 벤치에 되돌아갔을 경우 새로 나온 포켓몬을 혼란 상태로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우마직의 기술은 상대에게 150 데미지를 주고 원한다면 자신의 패가 6장이 되도록 덱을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엠페르트 EX 카드입니다. 엠페르트는 4세대 물타입 스타팅 포켓몬으로 제트스키와 맞먹는 속도로 헤엄칠 수 있다고 합니다. 엠페르트의 특성은 상대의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엠페르트의 기술은 상대에게 210 데미지를 주고 상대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를 60 줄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가이어롭 EX 카드입니다. 메가이어롭의 모티브는 토끼라고 하는데요. 귀를 채찍처럼 휘어 적을 때리는 호전적인 기질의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메가이어롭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방에게 60 데미지를 주고 이번 차례 이 포켓몬이 벤치에 있었다면 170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가이어롭의 두 번째 기술은 160 데미지를 주고 이 기술의 데미지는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걸려있는 효과를 계산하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레어 카드입니다. 모두 4장의 아트레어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자시안 아트레어 카드, 카르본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카르본 아트레어 카드는 북미에서 발매되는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의 promo 카드로 수록되어 있습니다. 7세대 전기쥐 포켓몬 토게데마루 아트레어 카드, 2세대 원숭이 포켓몬 에이팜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지금까지 9월 26일 발매를 앞둔 확장팩 메가 인페르노X의 수록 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빛나의 카드가 포켓몬 카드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고레어 카드가 기대됩니다. 발매가 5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아직도 리자몽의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발매일 하루나 이틀 전 정도에 고레어 카드가 유출되어서 공개될 것 같습니다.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면 정식 발매 전 정리하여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